아프리카는 오십사 개국, 인구 십일억 명이 사는 아시아 다음으로 면적이 넓고 인구가 많은 대륙입니다. 오랜 식민지와 장기 독재 체제로 빈부의 격차가 심하고 막대한 오일머니를 앞세워 아프리카 대륙으로 진출한 이슬람 세력의 확장으로 동아프리카의 케냐와 우간다는 힘겨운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상황 속에 이태근 목사와 선교팀이 케냐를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에서 열다섯 시간 동안 힘든 비행을 하고 도착한 케냐 나이로비 국제공항. 이곳에 신나는 아프리카 특유의 음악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태근 목사의 케냐 방문을 환영하기 위해 사이카교회 여선교회 회원들이 온 것입니다. 이들은 케냐 전통 복장을 갖추고 음악과 춤을 추며 열렬히 환영해 주었습니다.
채플까지 여섯 개 건축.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이한용 선교사는 케냐에서의 지난 오 년간의 사역을 브리핑하고 이곳에 있는 동안 어떤 사역을 하는지 소개하는 시간과 팀원 상호 간에 서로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이한용 선교사에게 노트북 열세 대와 미션센터 채플 건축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분당 선교회는 이한용 선교사에게 고급 무선 마이크 네 세트를 후원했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저녁 식사 시간에는 현재 케냐에서 사역하고 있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파송 선교사 가족들을 초청해 만찬의 시간을 갖고 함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태근 목사는 선교사들을 격려하며 마음 리셋 책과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태근 목사는 케냐 내 대형교회 교단장들과의 조찬 모임을 통해 비전을 제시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슬림의 확장 속에서 케냐에 필요한 것은 희망의 복음이라며 가난하고 힘든 삶 속에 지쳐있는 성도들에게 오중복음과 삼중축복 그리고 사차원의 영성으로 무장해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삶이 되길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영산 조용기 미션센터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서 이태근 목사는 미션센터 채플실 기공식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현재 영산 미션센터는 기숙사와 사무실 그리고 강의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번 채플실을 건축하게 되어 각종 세미나와 예배를 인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이 채플실 건축을 위해 아프리카 총회 소속 선교사들이 마음을 모아 건축을 위해 헌금을 했고 이를 바탕으로 우리 교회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지원해 이 일이 성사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채플실 기공식에 이어 이 년에 한 번 진행되는 신학교 졸업식이 졸업생 열여덟 명과 가족들 그리고 축하객 사백 명이 참석해 성대하게 거행됐습니다.
이종욱 장로의 대표기도와 분당 선교팀의 스와힐리어 특송에 이어 이태근 목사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을 본문으로 가라, 나의 택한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신학교 졸업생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교회 개척과 사역을 시작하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학위 수여식과 분당교회 성도가 후원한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졸업생들에게 기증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한 미션센터 디지털 도서관에 쓰일 노트북을 전달했습니다. 졸업식 후에 이태근 목사는 열여덟 명의 졸업생들과 가족들 그리고 미션센터 관계자 사백 명에게 식사를 대접해 졸업식의 기쁨을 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단 감사합니다.
식사 후 이태근 목사는 제일 강의실에서 미션센터 출신 사십 명의 목회자를 대상으로 설교 세미나를 인도했습니다. 이미 설교를 하고 있는 목회자를 대상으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지 사십 년 목회 노하우를 전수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고, 세미나 후 목회자들을 격려하며 분당교회 성도들이 후원한 넥타이를 선물했습니다. 셋째 날 이태근 목사 일행은 숙소에서 한 시간여 떨어진 사이카 교회로 이동했습니다. 교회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약 이백여 명의 인파가 모여 이태근 목사의 교회 방문을 뜨겁게 환영했습니다. 이날 오후 네 시부터 찬양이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예배가 시작됐습니다. 이곳에서의 찬양은 성령의 충만함과 아프리카 특유의 몸놀림이 어우러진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약 팔백 명의 성도들이 마음과 몸을 다해 찬양했고 분당교회 선교팀들도 함께 어울려 춤추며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이태근 목사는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본문으로 기대하는 신앙을 갖자는 제목의 은혜로운 말씀을 전했고 이한용 선교사가 스와힐리어로 통역했습니다. 이날 이태근 목사는 사이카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케냐 땅의 저주를 끊고 축복해 주실 것이라며 하나님의 비전을 선포했고, 이어서 풍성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며 축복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통성기도 후 이종욱 장로회장은 장로회가 기증한 방송용 카메라 세트를 사이카 교회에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라고 하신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받들어 오늘도 선교에 힘쓰는 분당교회, 동아프리카 케냐에서 복음이 더욱 편만하게 증거될 수 있도록 이한용 선교사를 위해 성도들의 강력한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더욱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전 성도가 선교에 동참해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